저기... 셰넌, 마음을 단단히 먹고 들어줘. 마이렌. 자, 그럼 뭐 가기 전에 한번 다 둘러보겠습니다. 신관님이 얘기하던데 부상을 입은 여자애가 있다는 건 정말이야? 어, 있지, 있지. 무슨 일이 있었나요? 꽤 시끄러운 것 같은데. 발드스님께 무슨 기도를 해볼까? 곰돌이 갖고 싶다. 그래, 루티스. 어빈씨. 응, 가리온님이신가. 그 아이의 간호 담당이었지. 예, 지금 약을 주고 온 참입니다. 저 녀석, 어때? 상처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깊은 잠에 빠져있을 뿐이에요. 그런가? 곧 있으면 좋아질 겁니다. 그건 그렇고 저렇게 연약한 몸으로 오크틈 사도의 마법을 정면에서 받아내다니 상당한 각오였나 보군요. 어, 어빈씨, 루티스 씨에게 문병을 갔다 와주세요. 그럼. 그렇지 않아도 간다. 루티스는 깊은 잠에 빠져있다. 이 아이가 오크틈의 사도였던 모양이군. 상당한 실력의 마법을 쓰는 데다가 재술 역시 뛰어난 것 같았어. 지금까지도 우리의 허를 찔러서 여러 공작들을 성공시켰을지도 모르겠구만. 이봐 가웨인, 루티스를 처벌하라는 건 아니겠지? 나쁜 녀석은 아니야. 순수한 나머지 이상을 추구한 것뿐이라고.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사심이 없다는 건 알고 있다. 몸을 던져 너를 구할 정도였으니까 말이야. 정말 바보 같은 녀석이야. 엄청 화풀이를 했는데 어째서 나 같은 놈을 감싸준 거냐고. 아, 끝인가? 이, 가웨인님, 오늘은 나, 나, 날씨가 좋군요. 저에게 무슨 용무라도 있으신지요? 그렇게 딱딱하게 굴지 말게. 아바리스 파라는 것만으로 처벌은 하지 않아. 자네가 악행에 관계되어 있다면 별개지만 말이야. 가웨인님도 참 짓궂으시네요. 저는 청렴 결백하다는 게 장점이라고요. 라인을 잘못 탔죠. 네.
나는 베네키아 수도원 출신이야. 오레시아 선생님에겐 여러 가지로 도움을 많이 받았지. 대신관이 수도원에서 멋대로 하고 있다는 걸 들었을 때는 한 대 갈겨주고 싶었어. 승려라면 하면 안 될 발언이잖느냐. 뭐, 나도 베고 싶어서 어쩔 수 없었지만. 가웨님도 그렇게 생각하셨죠? <laughs> 한 대 패주고 싶었군요. 다 둘러봐. 세상의 끝은 어떻게 되어 있는가? 미래에는 무엇이 기다리는가? 인간은 어디에서 왔는가? 수수께끼는 신이 주신 과제라 할 수 있지. 그래서 연구는 교회에게 중대한 사명이네. 그렇군요. 여기 뭐, 어. 현자 가웨인 아니십니까? 진실의 섬으로 건너갈 준비 끝내두었습니다. 도크스로 가면 승병들이 맞이해줄 겁니다. 응, 수고했네. 생명의 서가 발견되었던 소문을 들었네. 생명의 서는 정령신의 비법이 기록되어진 환상의 서지. 고대 문헌에도 언급이 되어 있네. 진짜로 현존하고 있는 것이라면 이 자료실에 보관하고 싶구만. 진실의 섬에 있는 유적을 만든 건 푸른 백성이라는 민족이라고 합니다. 교회나 왕가의 탄생보다 오래전 시대에 마법 문명을 쌓아 올려서 지배했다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애초에 문헌이 일절 남아있지 않기에 진실 여부는 확실치 않지만 말이죠. 어빈씨, 또 상처를 입으셨다는 게 사실인가요? 아니, 이제 괜찮아. 다행이다. 저 엄청 걱정이 돼서. 그렇지, 어빈씨? 예배당에 있는 스테인드 글래스 보셨나요? 그건 발두스님의 모습을 묘사한 거라고 해요. 보고 있으면 정말 마음이 차분해져요. 알기 쉽고 재밌는 수업을 하고 싶어요. 아이들이 열심히 들어주면 수업에 대한 의욕도 충만해져요. 여기? 인정을 베풀면 돌아온다는 말이 있지요. 선행은 반드시 보답받을 것입니다. 배려의 씨앗을 뿌리면 배려가, 선의 씨앗을 뿌리면 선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뭐 콩 심으면 돼 콩 나오고 파 심으면 파 다 둘러. 아, 여기 가볼까? 아니, 현자 가웨이님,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이곳에서 벗어나자마자. 변명은 됐네. 그보다 아바리스 대신관은 어떤가? 아직 평정심을 잃고 있습니다. 그런가? 어쩔 수 없구만. 가볼까? 그래, 아바리스 상태 좀 보자. 어? 그, 그 남자가 올 거야. 분명 올 거야. 오고 말 거야. 온다면 이번엔 죽을 거야. 죽을 거야. 그 남자가 올 거야. 아주 공포심에 근데 아 진짜 답답하겠다. 어 뭐야. 아 이거 좀 자물쇠 뭐 어떻게 안 되니? 근데 진짜 답답할 것 같은 게 그 아바리스가 진짜로 기억이 안 나는 것 같은데. <laughs> 진짜로 기억이 안 나요. 아바리스는 기억을 못해. 근데 하긴 뭐 근데 기억이 나고 안 나고는 별개로 예, 매드람이 뭐 알고 있으니까요. 전 안타깝습니다. 뭐 본인은 진짜 모르고 있는 것 같은데. 가웨님이 함께라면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어지간한 마술을 상대하는 일은 맨손으로 처리해버리실 정도의 분이니까요. 가웨님이 부재 중일 동안은 우리가 지키겠습니다. 부디 조심히 다녀와주세요. 여기? 어? 너는... 하... 마일님은 어디에 계신 걸까? 셰넌은 걱정이 돼서 잠도 잘 수 없었어요. 배도 고프고 인생이란 뜻하는 대로 되지 않는 거군요. 어빈씨! 셰넌! 아, 드디어 따라잡았어요. 진짜 무섭다. 여기 어떻게 왔어? 셰넌은 정말로 행복해요. 누구냐? 아는 사이냐? 여행 도중에 알게 된 사이야. 셰넌, 결국 우리 뒤를 쫓아온 거구나. 당연하지요. 왜냐면 운명의 왕자님을 만나야 하니까요. 저기 마일님은 어디에 계신가요? 어, 왜 그러시죠? 셰넌, 그게 말이야. 마일은 지금은 없어. 아, 그러면 어디로 가버리신 건가요? 음, 조금 먼 곳이야. 먼 곳? 언제 돌아오시나요? 머지않아 돌아올 거야. 반드시 머지않아서 말이야. 거짓말. 에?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어빈씨, 거짓말을 하고 있어요? 다른 사람도 아닌 마일님의 일인걸요? 셰넌은 알 수 있어요. 제발 솔직히 말씀해 주세요. 솔직하게? 무리할 것 없다. 괴롭다면 내가 전해주마. 가웨인.
아니야. 이건 내가 전하지 않으면 안 돼. 저기... 셰넌, 마음을 단단히 먹고 들어줘. 마일은, 마일은 죽었어. 에? 에? 나쁜 녀석들에게 습격을 당해서 내 여동생을 지키려다 살해당해버렸어. 거짓말이죠? 마일을 그 녀석들이 데리고 가서 살아있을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니지만 기대는 하지 않는 게 좋을 거라 생각해. 거짓말. 믿을 수 없어요. 왜냐하면, 왜냐하면 셰넌과 마일님은 운명으로 연결되어 있는걸요? 거짓말은 싫어요! 셰넌, 괜찮느냐? 안색이 정말로 창백하던데. 아, 아, 괜찮아. 이렇게 될 줄은 알고 있었지만 내가 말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었으니까. 내가 여행에만 끌어들이지 않았어도 마일은 목숨을 잃지 않았을 텐데 내 자신을 용서할 수가 없어. 아픔을 잊으라고는 하지 않겠다. 하지만 자책하는 것은 그만두거라. 너희들의 여행이 무의미했던 것은 아니지 않느냐. 아, 지금은 진실의 섬으로 가자. 북쪽에 위치한 항구마을 세타를 목표로 말이야. 일단 마을을 좀 둘러볼까요? 어, 아 맞다. 무기가, 아 그쵸? 배럴픽 업으로 돼 있네요. 그리고 일단 배럴픽을 좀 해볼까요? 좋은 물건. 어우, 로제가 엄청 부족해. 자, 배럴픽 요거 훨씬 좋죠? 어, 뭐 요런 게 있는데 배럴픽 훨씬 좋고, 이거 되나? 어, 되네. 얘는 되네. 그러면은 장비 해제. 와, 카실이, 와, 백오십이 방어 확실히 좋아요. 그리고 근데 얘는 언젠가 빠질 애 같은데 일단 해주긴 해주겠습니다. 약간 얘는 어, 공격과 방어가 뭔가 방어를 더 올릴까? 뭔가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좋아요. 할아버지는 참 어쩔 수가 없네요. 저한테 미아가 되지 말라고 하시더니 본인이 미아가 돼버리시다니. 제가 팔을 걷고서 할아버지를 찾지 않으면 안 되겠어요? 그런데 여긴 어딜까요? 여기는 서쪽의 변두리야. 북쪽에는 대성당, 서쪽에는 여관이 나와. 음, 감사합니다. 빨리 대성당으로 가봐야겠어요. <laughs> 부모의 얼굴도 기억을 하지 못할 텐데 우리 손녀는 바르고 착하게 자라줬어요. 이대로 평화가 지속되면 좋으련만. 현자님, 건강해 보이셔서 다행입니다. 카테드랄 앞에 있는 사악한 결계를 뚫을 방법은 찾으셨나요? 지금 시점에는 어렵네. 하지만 때가 되면 분명히 발두스님께서 힘을 빌려주실 것이네. 그때까지 어떻게든 기다려주게나. 현자님 들어봐요. 나 주일학교 받아쓰기 시험에서 동그라미를 많이 받았어요. 미래유 선생님께서 칭찬해줬어요. 그런가, 열심히 했구나. 장하다 호리. 헤헤. 하지만 일 등을 한 건 로이아스라는 친구였지만 주판 시험에서는 로이아스를 꼭 이기고 싶어. 네, 귀여운 친구네요. 어, 가웨이님, 여전히 건강해 보셔서 다행입니다. 아직 젊은이들에게 질 순 없지. 물자의 공급엔 지장은 없는 건가? 아, 그것이 세타로부터 마수가 나타나서 저쪽에 있는 짐 운송이 지연되고 있습니다. 무언가 길드에 의뢰를 해야겠습니다. 바로 처리해줄 거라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승병단에게 가도의 경비를 강화하도록 말해두겠네. 조금만 더 기다려주게. 가웨님에게는 폐를 끼치게 되었습니다. 머지않아 꼭 은혜에 보답하겠습니다. 성도를 지키는 것이 나의 임무니까 그렇게 신경 쓸 필요는 없네. 어... 팔 년 동안 사업도 순조롭게 확장했어. 물론 지금의 규모로 끝낼 생각은 없어. 보다 더 크게 만들어서 자식에게 있게 할 생각이야. 주일학교 수업은 재밌어. 미래유 선생님 제법인 것 같아. 제일 좋아하는 건 역사야. 엘필딘의 신화나 필딘 왕가의 계보 같은 걸 듣고 있자면 왠지 두근두근해. <laughs> 선생님한테 제법이래. <laughs> 성도는 승병단이 있으니까 안전하지만 한 걸음만 나가도 마수가 우글거리고 있어. 추모를 하러 오는 사람은 정말 고생이 많아. 어라? 그때구나? 다행이다. 기운을 좀 찾은 것 같네. 그래서 카테드랄 앞에는 갔다 와봤어? 그 사악한 결계를 봤어? 응, 봤어. 나 따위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었어. 무리도 아니지. 나도 봤을 때는 몸에 떨림이 멈추질 않았어. 인간이 어떻게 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아. 무사했구나. 자신의 목숨을 어떻게 쓰든 사용할 때를 알아두고 사용하라는 거야. 그게 진정한 용기라는 것이지. 돌아온 것 같아서 다행이야. 내가 보기에는 절반의 확률로 저승행이었는데 너는 상당히 아군에 강한 것 같아. 돌아왔다라고? 너 정말 어디까지 알고 있는 거야? 무모하게 암흑의 결계에 도전해서 죽음을 눈앞에 두고 있기 직전에 현자님에게 도움을 받았겠지.
흐흐, 여전하구만 다이아나씨. 이쪽으로 올 줄은 몰랐어. 일 년 정도 만이군요. 현자님도 건강해 보이시네요. 뭐야, 서로 아는 사이였단 말이야? 흠, 꽤 오래전이었지. 최초로 만난 건 십 년 정도 전이었지. 현자님? 여자의 나이가 들킬 것 같은 말은 하지 마세요. 대체 몇 살인 거야? 지금은 무언가를 의지할 수밖에 없어. 위험해서 나갈 수가 없어. 가도로 나갈 거라면 조심히 하는 게 좋아. 가도에는 마수가 울거린다고. 자자 자자. 백이십 로제. 어? 원래 여기 비싸가지고 아무도 없었는데? 저 밑에 누가 있네? 너, 너 뭔데? 어, 이거 어떻게 들어? 어. 방에도 돌아와 계시지 않은 것 같아. 아, 아가씨는 어디에 계신 걸까? 누구 아가씨를 얘기하는 거야? 어, 뭐야? 아, 앉아! 갑니다. 진실의, 진실, 진실의 섬으로.